이번에 만들어 볼 문장은요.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좀 더 지켜봅시다. 요겁니다. 핵심은 이거죠. 뭐뭐 한 지 얼마 안 됐다라는 거. 그리고 뭐뭐니까. 그리고 좀 더 지켜봅시다 해서 뭐뭐 합시다. 지켜보다. 요거 알아야 되죠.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, 여러분들 회화를 잘하고 싶으면 문장을 잘 만들 수 있어야 된다. 하테나일본어에서 친절한 작문 강의 참고 부탁드리고요. 자, 바로 재료부터 보면은요. 일단 아직, 아직은 마다죠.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. 시작하는 건 하지메르. 그 다음이 이제 얼마 안 됐다, 뭐 얼마 되다 안 되다 이런 거 떠올릴 수 있는데 핵심은 뭐뭐 한지 얼마 안 됐다라는 거예요. 요거 한 덩어리 패턴 있죠. 바로 타 바까리다. 요거 안 떠오르면 죽었다 깨나도 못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켜봅시다 해서 지켜보는 거는요. 보는 거, 지키다, 마모르, 미르 아니죠. 뭐 미마모르 이런 단어도 있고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요스오 미르, 이게 두고 보는 거, 상태, 상황을 지켜보는 거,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버무리면 끝나는 거예요. 그러면 위부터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얼마 안 되는 게 타 바까리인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거예요. 그러면 하지메르랑 만나서 하지메따 바까리다. 그리고 안 되었으니까 하니까 뭐 가라, 뭐뭐니까, 라서, 가라, 뭐 노대도 있고 떠올릴 수 있는데 이것도 맞지만 그냥 뭐뭐이고, 네, 뭐뭐이고 뭐뭐이고 요런 것도 있죠. 요것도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뭘 써도 사실 여기서는 다 맞다고 볼 수 있어요. 자, 저는 이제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. 좀 더 지켜봅시다. 일단 끝에부터 뭐뭐 합시다. 미르에서 마쇼 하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붙이면 끝나죠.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좀 더 지켜봅시다. 발음 들어볼게요.
まだ始めたばかりだし、もう少し様子を見ましょう。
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문장 만들어 봤는데 핵심은 타 바카리. 자, 그리고 뭐뭐 합시다. 마쇼. 그리고 이제 덩어리 요소 미르, 상태, 뭐 추이 두고 보는 거, 지켜보는 거, 요거 꼭 알아두시고, 그리고 이제 시, 뭐뭐이고 뭐뭐이고 늘어놓을 때 쓰는 표현인데 뭐뭐니까 이런 느낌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참고 바랍니다.